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효섭TV 한효섭입니다. 한효섭 칼럼 487번째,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머님의 얼굴도 모르고 자랐고 어머니처럼 나를 사랑했던 할머니는 초등학교 2학년 때 돌아가셨으며 6.25 한국동란으로 피난민과 장병들의 총탄에 맞은 꽃다운 나이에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러던 중 고등학교 3학년 때 아버지마저 46세의 나이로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도 고등학교 1학년 때 피어보지도 못하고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서늘한 시체로 발견되었고, 깡패들이 덕슬거리는 그 시절 맞아 죽고 치어 죽고 화재와 홍수로 수많은 생명을 앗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의 죽음을 맞이하면서 사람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도 모른다는, 어쩌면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어도 죽을 때는 순서가 없구나, 나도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으며, 이것이 운명이며 사람은 죽는 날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라는 생각에 어떻게 하면 안 죽고 영원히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수없이 고민하였으나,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없고 누구든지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나도 예외가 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 하루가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참되게 살다 어렵게 죽자, 하루하루를 정리하며 열심히 사람답게 살자, 내가 살아있는 때가 나의 몫이고 내가 없어지면 그 다음은 그 사람의 몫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아버지의 1년상을 마치고 서울로 상경하여 살아있는 동안 최선을 다하며 인간답게 살다 아무런 미련도 후회도 없이 살다 가는 것이 인생이고 운명이며 나의 삶이고 나의 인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다 보니 돈으로부터 자유로웠고 명예로부터 자유로웠으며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족으로부터, 친구로부터, 사람으로부터 자유롭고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시간을 즐겁고 기쁘게 사는 것도 좋지만 보람있고 의미 있는 삶으로 살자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낙천적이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아름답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고통과 어려움과 시련마저도 스쳐가는 바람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을 가진 삶보다 먹고 놀고 즐기고 재미있는 삶보다 의미 있고 보람있는 삶을 더 선호했고, 부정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삶보다 만족하며 긍정적이고 칭찬과 감사하는 삶을 선호하고, 이기는 경쟁보다 양보와 배려로 봉사하는 실천하는 생활을 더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내가 가진 것이 없어 부족하다는 생각보다 나는 항상 풍부하고 많고 넘친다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항상 가득 차 있다고 생각했으며 내가 죽은 뒤 극락과 천국과 지옥은 현재의 몫이 아니라 다음 세상의 몫입니다. 다음 세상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도 다음 세상은 다음 세상 사람의 몫입니다. 그런 삶을 살다 보니 나도 모르게 하늘 홍익 인간 정신을 실천하며 사는 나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나눔과 봉사, 기부와 배려, 감사와 칭찬을 실천하는 삶이 나의 보람이고 의미 있는 삶이며 나의 행복이고 기쁨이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나의 삶이 되었던 내 생각과 행동이 남들로부터 오해받고 음해받고 지탄을 받게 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세월이 흐르다 보니 초심의 생각이 지혜로 나타나고 노년이 더욱 아름답고 보람있고 의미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후회되지 않느냐고 물으면 75세가 되니 비로소 철이 들랑말랑하여 가족에게 미안하고 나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에게 미안하지만 다시 태어나도 나는 지금처럼 똑같은 삶을 살 것이라고 말하며 후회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인간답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다 보면 인생이 무엇이며 삶이 무엇이며 참단 행복이 무엇인지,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모두를 이롭게 하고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는 하늘 홍익 인간 삶 속에 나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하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살고 있구나 하는 행복함이 나를 더욱 즐겁고 아름답게 할 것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는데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하고 사리사욕과 탐욕에서 허우적거리는가?
필자가 하루하루 마지막이라는 생각과 삶이 나를 자유롭게 했고 어느덧 60년이 흘러 지금도 자유롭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보람있고 의미 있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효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